안녕.
안녕.
오늘의 게스트 <laughs> 안녕.
안녕.
오늘의 게스트 <laughs> 오늘의 이유티비의 게스트 선희입니다.
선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해볼 머리는 약간 미디움 기장의 머리이기 때문에 려원의 스타일, 한 단 물결 정도 스타일이고요. 약간 웨이브가 섞인 느낌이거든요. 이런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단의 물결 정도의 느낌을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옆에 한 섹션을 핀으로 찌르고 옆머리만 가져오시고 뒷머리는 뒤로 보내세요. 뒷머리는 보내고 그리고 고데기를 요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게 오른손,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닫고 벌리고 닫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요 사이드 머리를 이렇게 하나 가져오실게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사선으로 이렇게 들고 이 날개 부분이 거울 쪽을 향하게 해서 머리를 넣고 돌리시면 돼요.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천천히 돌려, 다 머리가 돌아갔으면 천천히 빼주시는 거예요. 뿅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 버리고 다음 거 갖고 와서 똑같이 날개가 거울 쪽으로.
날개가 거울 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넣고 반대 바깥 방향으로 돌려서 머리를 잡고 천천히 뿅. <laughs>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너무 이렇게 소라 빵처럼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컬을 넣고 너무 바짝 돌렸거나 아니면 이 시간을 오래 두게 되면은 이렇게 열로 인해서 되게 컬이 강하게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것만 유의하시면, 이거를 좀 빨리 빼면 좀 루즈한 컬이 나오겠죠?
네.
그리고 핀셋을 꽂을 때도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꽂으시면 안 되고 최대한 가지런하게 해서 올려주셔야지, 막 머리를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으시면 여기가 자국이 남겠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꽂고 이쪽은 제가 해볼게요.
네.
여기 뿌리를 보시면 아주 잘 살렸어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속이오리로 하고 오셨네요. <laughs> 속이오리. 저는 그래서 한 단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물결 모양 한 단. 이렇게 위해서는 먼저 끝에를 한 단만 말아요. 이렇게 뿅.
음.
한 단만 말고, 그리고 컬이 이렇게 돌아갔죠?
네.
이렇게 여기서 반대로 이렇게 말았으면 이렇게 나오기 위해서 물결 모양으로 반대로 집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집으면 이런 물결이 돼요.
음.
이렇게 이런 물결이 되죠?
우와.
그 다음에 반대로 마지막에는 처음 했던 거랑 동일하게 이 귀 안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여기서 좀 열을 식혀주는 거죠. 그럼 이런 물결이 완성이 돼요.
음.
시작! 자, 다시 시작해볼게요. 여기랑 여기랑 느낌이 다른 이유는 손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laughs>
이렇게 다를 수가. <laughs>
다음 섹션.
네.
자, 섹션을 잡고 끝에부터 할게요. 물결을 한 단 정도의 물결이기 때문에 끝에 모발을 먼저 잡고 끝에 안으로 C컬.
C컬,
안으로 C컬.
C컬.
Good!
Good.
오, 좋아요.
오.
그 다음에 안으로 C컬 했으면 반대로 C컬을 할 거예요.
네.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바깥쪽으로 열을 한 번만, 두 번만, 세 번만 해서 식힐게요. 잡아줘. 그렇지, 열을. 이렇게 내려놔 보세요.
어.
마지막 옆 볼륨이 중요한데, 만약에 얼굴이 좀 나는 좀 길고 좀 뭔가 보완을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 옆에 볼륨을 살리는 게 좋거든요.
네, 저 길어요.
이럴 때는 이 마지막에 이 결을 잘 정리를 한 다음에 여기 중간을 이렇게 안으로 C컬.
네.
그렇지. 안으로 C컬.
이렇게 해서 요 열을 또 식혀주기. 이렇게.
음, 우와, 잘했다.
예뻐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Very good, very good. 그다음에 뒤에는 우리가 뒤로 돌아서 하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 뒤에는 반을 나눠서 이렇게 반반씩 갖고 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 머리를 살짝 핀셋으로 찝어 놓으시면 좀 수월하겠죠?
네.
찝고 이 머리도 이 뒷머리가 그만큼 있죠? 그거를 반으로 나누세요. 반으로 모량 반만 나눠서 뒤로 보내놓고, 그렇지. 이제 그거를 이제 같이 물결로 해볼게요. 안으로 C컬.
안으로
그렇죠. 천천히. 좋아요. 이제 밖으로 C컬. 머리를 펴서, 그렇지. 아. <laughs> 그래서 머리를 요걸 좀 들어줘. 그렇지. 조심 조심. 좋아. <laughs>
열이 갔어.
갔어, 갔어. 요 뒤에 머리는 굳이 요 위에까지 할 필요는 없고 요거까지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칼. 아,
이 한 단 결의 느낌을 처음 해봤는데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한 단, 뒤로 C컬, 안으로 C컬 이 느낌을 되게 자연스럽게 살렸고 려원의 느낌을 충분히 살리셨어요. <laughs> 보면은 밸런스가 조금 다르죠. 여기 볼륨과 여기 볼륨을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그러면 조금 더 안으로 C컬을 조금 더 넣어야겠죠?
살려서. 네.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Before 여기 나가죠? Before 사진, 애프터. 여기는 제가 여기 볼륨을 많이 넣으라고 처음에 추천을 드렸거든요. 그 스타일링을 할 때도 항상 거울을 보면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가면서 스타일링을 하시면 더 완성도가 높은 헤어를 하실 수 있어요. 앞머리 볼륨도 이렇게 잘 뿅뿅 살려서 되게 초보인에도 불구하고 되게 멋있게 잘 했습니다. 박수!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즐거운 스타일이 완성됐어요.